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구십삼 호 제십삼 면입니다. 평택시 송탄보건소 이천이십일 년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지원 공모사업 선정. 평택시 정장선 송탄보건소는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주최한 이천이십일 년 로봇 활용 사회적 약자 편익지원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됐다. 이에 따라 총 사업비 삼억 구천만 원 중 국비 약 이억 칠천만 원을 지원받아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간 가상현실을 활용한 신기술 보행로봇 재활사업을 추진하게 됐다. 아울러 송탄보건소에서는 지난 십사 일 피엔에스 미케닉스와 컨소시엄을 구성해 한국로봇산업진흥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으며 보행로봇, 옥버트, 보행재활로봇 은 세 개월의 제작 과정을 거쳐 올해 팔월 말 보건소 재활운동실에 설치 운영될 예정으로 칠월부터 시 홈페이지 게재 및 에스엔에스 활용 등을 통한 참여 대상자를 모집할 계획이다. 보행로봇의 주 이용 대상은 뇌병변 장애인, 소아 포함, 과 경증 치매 어르신으로 대상자에게 특화된 가상현실 보행재활 훈련을 실시하여 대상자의 신체 능력과 인지기능이 향상될 수 있도록 돕고 객관적인 로봇 데이터를 활용해 재활 효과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시는 보행로봇 재활과 더불어 지역사회 중심 재활 서비스를 함께 제공하고 매일 혈압, 심박수 측정 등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해 안전을 고려하는 신기술 재활사업 시스템을 마련했다고 밝혔으며 보건소 관계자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취약계층에게 서비스를 우선 제공해 건강 형평성을 실현하고 장애인과 치매 어르신을 위한 내 차 산업기술 기반 재활 서비스 체계를 구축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평택 로타리클럽 장애인 출장 스팀 세차 차량 지원. 국제로타리클럽 삼천칠백오십 지구 산하 평택 로타리클럽 회장 나인달, 동평택 로타리클럽 회장 이현범, 신평택 로타리클럽 회장 김은숙 등 세 개 로타리클럽이 장애인 자립을 위한 지원에 나섰다. 이들 세 개 로타리클럽은 지난 삼십 일 평택시 장애인회관에서 장애인의 자립 지원을 위해 스팀 세차 장비를 설치하고 랩핑 작업까지 완료된 차량 두 대, 오천이백만 원 상당을 평택시 지체장애인협회 지회장 남중호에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다. 평택 로타리클럽 나인달 회장은 이번 세차 차량 지원은 로타리클럽의 봉사정신을 바탕으로 한 글로벌 보조금 사업의 일환입니다. 신체적 자립이 어려운 장애인에게 일자리를 제공해 안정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체장애인협회에서 사업을 잘 운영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밝혔다. 평택시 복지교육국 김필대 국장은 장애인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지원에 감사드리며 시에서도 일자리 확대를 통한 자립 지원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지체장애인협회는 칠월부터 출장 스팀 세차 사업을 시범 운영할 계획이다. 평택시 재난범죄로부터 안전한 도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 평택시 시장 정장선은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기반 구축 사업 완료에 따라 이십팔 일 스마트도시 안전망 서비스 제공을 위해 평택시, 평택경찰서, 평택소방서, 송탄소방서, 사명칠호 부대 등 다섯 개 공공기관이 참여한 가운데 완료보고회 및 협약식을 개최했다. 이날 보고회에는 정장선 시장을 비롯한 간부공무원 및 시의원, 평택경찰서장, 평택소방서장, 송탄소방서장, 사명칠호 부대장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추진 배경 및 서비스에 대해 설명했다.
시는 지난해 이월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기반 구축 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육억 원과 시비 육억 원 총 십이억 원을 확보했으며 시월에 착수해 여덟 개월 동안 사업 추진 및 안정화 기간을 거쳐 유월 최종적으로 시스템 구축을 완료했다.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구축으로 방범교통 재난 등 다양한 분야의 씨씨티비를 통합 연계해 긴급한 사건 사고 발생 시 경찰 소방 등과 협조해 신고 지점 주변 씨씨티비 영상을 실시간으로 백십이, 백십구 상황실 및 순찰차 단말까지 전송함으로써 현장의 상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파악 대응할 수 있게 돼 각종 재난범죄 화재 구조 등의 업무를 체계적이고 신속하게 할 수 있게 되었다. 추가로 평택시만의 특화 서비스인 전통시장 내 화재 알림 센서 연계, 공원 내 화장실 비상벨 시스템 연계, 군부대 영상 지원 등을 추가해 통합 플랫폼 기능을 확장했다. 정장선 시장은 이번 스마트시티 통합 플랫폼 기반 구축 사업 완료 보고회와 업무 협약 체결을 통해 스마트도시 안전망 서비스 강화로 사건 해결을 위한 골든타임 확보 및 사각지대 해소로 시민들이 보다 안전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며 경찰, 소방, 군부대 등 유관기관과의 적극적인 협조로 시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해 누구나 살기 좋은 평택시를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파주시 노인복지관 백신 접종 어르신 방역꾸러미 지원. 파주시 노인복지관이 백신 접종 어르신들의 일상회복 지원을 위해 방역꾸러미를 지원한다. 전국적으로 백신 접종이 진행됨에 따라 파주시 노인복지관은 유월 십사일부터 백신 접종자 중심으로 단계적으로 운영을 재개했다. 이에 백신 접종 어르신들이 안전하게 복지관을 이용할 수 있도록 복지관에 와서 접종 증명을 확인하면 방역꾸러미를 증정한다. 복지관 회원 중 일, 두 차 백신 접종 완료자 오백 명에게 제공되며 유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물품 소진 시까지 복지관 일 층 안내데스크에서 진행된다. 복지관 회원증, 개인 스마트폰, 접종증명서 또는 확인서를 준비해 방문하면 된다. 파주시 노인복지관은 어디서나 확인 가능한 접종증명 어플 씨오오비 설치를 돕고 접종증명이 확인되면 복지관 시스템에 접종 확인 입력 후 방역꾸러미를 증정할 예정이다. 자세한 사항은 파주시 노인복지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구칠삼 공칠삼공에 문의하면 된다. 포천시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거주시설 환경개선 사업으로 음압기 설치. 포천시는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거주시설 환경개선 사업으로 노아의집 등 법인 운영시설 일곱 개소 시설 내 격리실에 음압기를 설치했다. 이번 환경개선 사업은 시설 내 격리 등 조치를 통해 집단 감염을 사전에 차단 및 방지하기 위해 추진되었으며 전액 보조금으로 이동형 음압기를 지원했다. 친환경 의료용 이동형 음압기는 오염된 실내 공기를 흡입해 음압기가 설치된 실내 공기를 순환하고 바이러스의 외부 전파를 막는 장비로 코로나 십구 확산 방지 역할을 한다. 시설 관계자는 시에서 음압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리며 응급 상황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어 안심된다라고 전했다. 시 관계자는 지난해부터 코로나 십구로 인한 시설 입소자의 외출과 외박 원칙적 금지, 보호자 면회 제한 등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방역관리에 힘써온 시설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린다라며 앞으로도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없고 안심하고 지낼 수 있는 포천시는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고 전했다. 포천시 복지대상자 통신비 등 감면 신청 안내. 포천시는 저소득층에 대한 통신비 등 감면 서비스 제도 집중 홍보 기간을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간 운영한다고 밝혔다.
복지대상자 요금 감면 제도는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연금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복지대상자에게 통신비를 비롯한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티비 수신료 등을 차등 감면하는 복지서비스다. 통신비 요금 감면 혜택은 생계의료 기초생활수급자는 월 삼만 삼천오백 원 한도에서 기본료 최대 이만 육천 원과 통화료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을 수 있다. 주거교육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가족 및 차상위 계층은 가구당 사 인까지 월 이만 천오백 원 한도에서 기본료 최대 일만 천 원과 통화료 삼십오 퍼센트가 감면된다. 장애인은 기본료와 통화료를 각각 삼십오 퍼센트 감면받을 수 있으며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일만 천 원 한도에서 기본료와 통화료를 오십 퍼센트 감면받는다. 통신비 외에도 다양한 공공요금을 감면받을 수 있으나 대상자에 따라 해당 여부와 감면 규모 등이 다른 만큼 신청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신청인은 보건복지부 사이트 복지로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온라인 점 북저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신청하거나 신분증과 고객번호가 기재된 고지서 등을 지참해 주소지 소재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접수하면 된다. 시 관계자는 복지대상자 생활요금 감면제도 신청을 상시 운영하고 있으나 아직까지 미감면자가 다수 존재한다. 이번 집중 신청 기간 운영을 통해 감면 혜택을 놓치는 복지대상자가 없도록 더욱 세심히 살피는 적극행정을 실현하겠다. 라고 말했다. 파주시 우울 및 자살 고위험군 발굴을 위한 생명사랑 숙박업소 운영. 파주시 자살예방센터 이하센터 가 지난 이십사일 우울 및 자살 고위험군 연계체계 구축을 위해 금촌, 조리지역 내 숙박업소 여섯 개소와 생명사랑 숙박업소 업무협약을 체결했다. 생명사랑 숙박업소 사업은 숙박업소를 이용하는 투숙객 중 자살 위험성이 높은 주민을 사전에 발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 정보를 숙박업소 업주가 제공함으로써 지역 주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지역 중심의 자살예방 사업이다. 경찰 수사 기록을 통한 자살사망 분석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자살사망자 발견 장소별 순위가 일 위 자택 오십사 점 이 퍼센트, 이 위 공공장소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삼 위 숙박업소 삼 점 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나 숙박업소 대상 자살예방 사업 필요성이 대두됐다. 시는 센터와의 접근성이 높고 모니터링이 용이한 금촌동 조리읍 이 번지계 지역의 숙박업소를 선정했고 올해 시범 운영 후 파주시 전 지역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생명사랑 숙박업소의 한 업주는 이번 업무 협약을 통해 심리적으로 어려움 보이는 투숙객이 보인다면 주저없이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연계해 지역의 자살예방을 위해 힘쓰겠다라고 말했다. 이외에도 센터에서는 자살예방을 위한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련 문의는 파주시 자살예방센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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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패저민드 점 오알지 지역번호 공삼일 구사오 이일일칠로 하면 된다. 스문의 시간 자살위기 상담전화 일오칠칠 공일구구 슬래시 자살예방상담전화 천삼백구십삼. 파주시 찾아가는 평생학습박람회 개최. 파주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춰 대면 학습 체험 및 비대면 교육을 병행한 찾아가는 평생학습박람회를 지난 사월 시작해 십일월까지 추진한다. 이천이십일 년 파주시 찾아가는 평생학습박람회는 행사 장소를 파주시 북부권역 세 개소와 남부권역 두 개소로 나누어 다섯 개소에서 진행한다. 권역별 오 가지 테마는 가족과 함께, 세대공감 치유생명과 함께, 평화공감 자연과 함께, 생태공감 마을과 함께, 정원공감 음식과 함께, 식생활 공감이다.
가족과 함께 세대공감은 제 파주시 청소년재단 문산청소년문화의 집에서 세대공감 특강과 평생학습 공연과 함께 세대공감 꾸러미를 통해 온라인 수업 등을 진행한다. 치유생명과 함께 평화공감은 임진각 관광지에서 평생학습 체험 부스 운영을 통해 다양한 평생학습 체험과 전시 등이 있으며 온라인 강좌, 줌을 통해 평화체험 키트를 활용한 평화교육을 실시한다. 자연과 함께 생태공감은 제 파주시 청소년재단 금촌청소년문화의 집에서 관내 청소년을 대상으로 가족과 함께 산파수꾼, 곤충파수꾼으로 나눠 파주시의 숲과 곤충에 대해 배우는 생태교육을 실시한다. 마을과 함께 정원공감은 파주읍에 위치한 거북정원에서 정원해설사, 마을정원사 교육을 실시하며 정원 투어 프로그램과 원예 체험, 정원음악회 등을 진행한다. 음식과 함께 식생활 공감은 계절별 상차림을 온라인 강좌를 통해 화상 강의와 함께 음식 키트를 제작하며 파주시 공방과 함께 문발리 평생학습 축제를 개최할 예정이다.